김병주 의원님은 우리 국회에서 손꼽히는 안보 전문가입니다. 대한민국 안보와 국민의 안전을 위해 늘 최선을 다하는 분입니다. 김병주 의원님이 준비하는 새로운 도전에 박수를 보냅니다. 다시 한번 김병주 의원님의 출판기념회를 축하드리며 의원님의 밝은 내일을 응원합니다.
많은 분들이 김병주 의원님을 국방 전문가로만 알고 계시지만 다양한 강연과 유튜브 활동으로 국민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시는 소통 전문가이시기도 합니다. 김병주 의원님께서도 국민들로부터 꾸준한 사랑과 신뢰를 받는 정치인이 되시길 기원합니다. 오늘 출판 기념회에 참석하신 여러분들께서 새로운 도전을 시작하신 김병주 의원님께 많은 격려와 응원을 부탁드립니다. 저도 함께 응원하겠습니다. 김병주 의원님 화이팅입니다.
이재명 대표님과 저와 가끔 김병주 의원님에 대해서 대화를 합니다. 참 괜찮은, 그리고 참 열심히, 그리고 또 전문적인 지식을 살려서 초선 국회의원 중에서는 가장 모범적인 의정활동을 하고 계신 의원님으로 부인할 수가 없습니다. 용산으로 대통령실을 옮길 때부터 그리고 채상병 순직 사건까지 김병주 의원님의 맹활약은 더불어민주당의 귀감이 되고 있습니다.
김병주 의원님 화이팅입니다.
제가 진짜 좋아하는 의원님이시거든요. 전문가를 우리 민주당에서 의원님으로 맞이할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너무나 기쁜 일이고, 또 의정활동을 하는 지난 4년 가까운 시간 동안 안보 이슈가 터질 때마다 김병주 의원님이 가이드를 딱 잡아주시면 그 길을 따라서 저희는 이렇게 쭉 가곤 했었거든요. 그래서 얼마나 든든한지 모릅니다. 오늘 출판기념회에 오신 여러분들도 그런 김병주 의원님의 진면목을 다시 한번 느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책 속에 담긴 김병주 의원님의 깊은 혜안으로 많은 사람들이 고난과 역경을 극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다시 한번 김병주 의원님의 지금 다시 손자병법 출판을 축하드리며 함께해 주신 내외귀빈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주블리 화이팅!
대한민국 300명 국회의원 중에 일 가장 잘하는 국회의원이 누군지 아십니까? 맞습니다. 김병주 의원님이십니다. 윤석열 대통령과 싸워서 확실하게 이길 수 있는 사람 김병주 의원님. 일 잘하지, 말 잘하지, 인물 좋지, 그리고 투쟁력 강하고, 그리고 조국에 대한 헌신과 사랑을 갖고 있는 사람 김병주. 김병주 의원님을 저희 국회의원들은 존경합니다. 김병주 의원님을 응원합니다.
평소 함께 운영위원회에서 의정활동을 하며 김병주 의원님의 열정과 노력을 익히 잘 알고 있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김병주 의원님의 그동안의 열정과 노력의 가치를 공유하는 자리가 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우리 김병주 의원님은 군인으로서 일평생 국가를 위해 헌신하시다 지금은 더불어민주당의 군사안보 분야 최고 전문가로서 맹활약하고 계십니다. 국방위원회 간사로서 민주당의 큰 힘이 되고 있는 김병주 의원님께 여기 계신 여러분께서 많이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김병주 의원은 정말 의정활동을 잘하는 국방 전문가입니다. 김병주 의원이 한마디 하면 이 정부가 쩔쩔맬 정도로 아주 능력 있는 그러한 의원입니다. 아주 출판 기념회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이분의 꿈이 잘 이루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축하합니다.
김병주 의원님은 우리 당 최고의 국방 안보 전문가이고 또 그래서 현재 국회 국방위원회 간사로 아주 맹활약하고 계십니다. 오늘 출판 기념회에 함께 해주신 시민 여러분, 또 우리 김병주 의원님을 응원해 주시는 모든 분들 성원과 큰 격려를 부탁드립니다. 김병주 의원님 파이팅!
제가 아는 김병주 의원님은 사성장군 출신으로서 우리 민주당에 영입돼서 군사 안보 분야에서 최선봉의 맹활약을 하고 계신 아주 보배 같은 분입니다. 초선 의원임에도 불구하고 그 전문성을 인정받아서 이례적으로 국방위원회 간사를 맡으셨습니다. 더 강한 대한민국을 만들기 위해 그 누구보다 큰 역할을 해오셨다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의원님의 열정과 행보를 기대하며 응원하겠습니다.
실력이 단단하게 무장된 정치인입니다. 평생을 몸바쳐 나라를 지켰고 21대 국회 유일의 사성장군 출신이기도 합니다. 김 의원님은 군 시절 쌓은 국방정책에 대한 탁월한 전문성과 책임감으로 국가의 안보와 국민의 삶을 지키는 일에 열정을 다하고 있습니다. 제가 존경하고 사랑하는 그의 인품에는 향기가 있습니다.
김병주 의원님의 지금 다시 손자병법 출판을 축하드립니다. 우리 당의 든든한 안보 전문가 김병주 의원님을 응원합니다. 화이팅!
국회 국방위원회 동료의원으로서 가끔 우리 김병주 의원님으로부터 손자병법 얘기를 듣고 있는데 이 책이 여러분에게도 훌륭한 메시지를 줄 것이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훌륭한 군인, 훌륭한 정치인 김병주 의원님의 건승을 기원하면서 많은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